저기 마침 돼지가 보이네요. 자, 오늘은 삼겹살 파티. <laughs> 씨. 아니, 돼지고기 익어서 나오네. 오! 오! 눈보라 지린다. 와.
구독.
오늘은 한번 마법을 쓸 겁니다. 네, 여기는 마법을 쓸 수 있는 모드입니다.
구독.
일단 기본 이 무기가 3개가 있거든요. 이 첫 번째가 비전 완드, 두 번째가 불 wand, furry wand, 이렇게 3개가 있는데, 아, 하나 더 있네요. 기본 완드, 초심자 완드. 한번 초심자를 써볼까요? 무슨 스킬 나가요? 벌써, 어? 뭐야? 아니, 이게 끝이야? 뭔데 이거? 불을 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? 기만 모으고 있네. 두 번째 불 wand. Fireball. 벌써. 오! 어디까지 날아가려나? 쏜 다음에 따라가면 따라가지나. 가자. 오! 어? 아, 바다가 없어지네. 끝까지 가진 않네. 얘는 딱 봐도 뭔가 생긴 게 얼음을 쓸 것 같이 생겼네. 아이스 에이지.
구독.
아니 근데 이거 뭐 생긴 것만 똑같고 색깔만 바뀌었는데. <laughs> 아니 쓰는 거 개웃기네. 이거 합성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오! 오, 레전드. 잠시만. 아, 이게 추가를 할 수 있네. 다 추가해. 자, 제가 여러가지 스킬을 추가해봤고요. 불의 숨결. 와우. 레전드. 얼음 마법. 오, 뭐야. 오! 레이저. 아, 이게 그 대신 쓰는 동안에는 속도가 느려지네. 하나, 전멸! 오! 저기 마침 돼지가 보이네요. 자, 오늘은 삼겹살 파티. <laughs> 씨. 아니, 돼지고기 익어서 나오네. 오! 오! 눈보라 지린다. 와. 그리고 옷을 입으면 이게 좀 더 주문이 세지는 것 같네. 진짜 마법사가 된 것 같네. 그거 불벽. 오, 뭐야, 한 방이네. 간다. 아이스 에이지. 얼어붙었지. 지금 눈보라. 간다, 레이저 빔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약해. 아이스 에이지.
구독.
오늘 한번 마법을 쓰는 모드를 해봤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유바.